안녕하십니까, 최혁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방정식 두 번째 시간입니다. 방정식 두 번째 시간. 자, 이 방정식 두 번째 시간에서는요, 바로 고차 방정식, 그 다음에 부정방정식, 그 다음에 연립방정식, 자, 이런 것들이 들어간 문제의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기본적인 내용들 진단평가를 통해서 살펴보면서 어떠한 내용들이 있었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시간은요, 자, 진단평가 바로 70페이지에 나와 있는 다섯 문제에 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되도록이면 선생님이 자세한 내용 곁들이도록 할 테니까 우리 학생 여러분들 기억나지 않는 것들은 전에 배웠던 것들 다시 한번 보시고 정리를 한 상태에서 오시면 훨씬 더 공부하는데 효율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하나하나 보도록 하죠. 자, 1번 문제 보겠습니다. 일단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대해서 밝혀놓은 문제가 되겠습니다. X의 세제곱으로 시작하니까 3차 방정식이 되겠죠. 그놈의 한 근이 1 플러스 i다. 물론 다른 근 하나를 알 수가 있어요. 그죠? 미정계수법을 이용해서 풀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직접 대입해서 풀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직접 대입을 할 수도 있겠지만 첫 번째 방법은 대입이겠지만, 자, 선생님이 이 대입 방법은 들어가서 뭐 이용하면 돼요? 복소수의 상등을 이용하면 되죠. 복소수의 상등. 복소수의 상등. 자, 선생님은 두 번째 방법으로 풀 건데요. 그래도 우리 학생 여러분들 요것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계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1 플러스 i를 집어넣으면 돼요. 이렇게 1 플러스 i를. 그러면 1 플러스 i의 세제곱 마이너스 5배의 1 플러스 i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의 1 플러스 i의 마이너스 b는 0이다. 자, 간단히 하기 시작을 해야 돼요. 1 플러스 i의 제곱이 2i죠, 2i. 그러니까 요 놈은 어떻게 되느냐? 2i의 1 플러스 i배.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게 2i니까 10i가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a 플러스 ai 마이너스 b는 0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 자, 이제 실수부, 허수부 정리하는 게 남았어요. 그죠? 실수부는요, 요 놈하고 요 놈 곱하면 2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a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2 튀어나왔었죠? 마이너스 2, 요게 실수부가 되겠고요. 자, 허수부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요렇게 곱한 2i가 있고요. 여기 마십 i니까 마8i예요. 마8i에 플러스 ai니까 플러스 a 마8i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요 놈이 0이다. 그러면 복소수의 상등을 이용해서 요 놈이 0이던지 요 놈이 0이어야 된다. 아, 둘 다 0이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만족하는 a의 값 튀어나옵니다. a는 얼마? 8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자, B의 값이죠. B는요, A가 8 들어갑니다. 8 빼기 2는 6이죠. 그러면 B도 6이 돼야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A와 B의 곱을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8, 6에 48이다. 자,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그죠? 정답은 이미 나왔네요. 몇 번입니까? 4번이죠. 자, 그러면 이건 첫 번째 대입해서 푼 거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방법은 바로 무엇이냐? 두 번째 방법은요. 한 근이 1 플러스 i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다른 한 근 1 마이너스 i가 꼭 튀어나오게 되죠. 자, 그러면 한 근이 1 플러스 i고요. 다른 한 근이 1 마이너스 i다 그랬어요. 그러면 요거 가지고 몇 차식 작성이 가능해요? 2차식 작성이 가능하죠. 그럼 2차식을 작성해 보세요. 두 근의 합이 얼마입니까? 두 근의 합이 2예요. 그럼 두 근의 곱은 얼마입니까? 역시 2죠. 앞에 거의 제곱이 1 마이너스 i제곱이니까. 그리고 얘는 부호를 바꿔야 되니까 마이너스가 되거든요. 그러면 x제곱에 마이너스 2x에 플러스 2입니다. 이놈은 0을 풀면 바로 요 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2차식을 풀었을 때 1 플러스 i와 1 마이너스 i가 나오는데 여기 주어진 게 지금 3차식이죠. 3차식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요 앞에 요거는 1차식인데 x의 계수가 1인 1차식이에요. 그래서 x 플러스 요거를 뭐라고 둘까요? 여기를 p라고 둘까요? 요렇게 p라고. a, b는 여기 있으니까 안 되니까. 결국 이거 전개하면 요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서 a의 값이 누구냐? 바로 1차의 계수의 값이죠. 1차의 계수의 값. 그럼 1차는 요놈하고 요놈 곱한 거하고 요놈하고 요놈 곱한 거에서 나온 거거든요. 얘네 둘이 곱하면 2가 나오고요. 얘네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2p가 나오게 되죠. 요렇게 됩니다. 이게 이제 얘네 둘이 곱한 a의 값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b의 값은 누구라는 거 알 수 있냐면요. B의 값은 바로 상수항입니다. 상수항은 2p가 되죠. 그죠? 상수항은 2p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죠. 이렇게. 자, 이제는 우리가 뭐의 값만 찾으면 a, b를 찾을 수 있느냐? p의 값만 찾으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아직 사용하지 않은 x제곱의 계수를 이용을 해서 바로 p의 값을 찾아오는 거죠. 그러면 x제곱의 계수는 어떻게 나오느냐? 요놈하고 요놈, 요놈하고 요놈한테서 나오죠. 그죠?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나오고요. 자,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p가 됩니다. 플러스 p. 자, 이렇게 되죠. 요게 바로 누구냐? x제곱의 계수 마이너스 5랑 같다는 얘기니까 과연 p는 얼마냐? 마이너스 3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요걸 이용해서 이제 a, b 값 정하면 됩니다. a가 얼마냐? P가 마이너스 3이니까 얘가 플러스 6에다 2를 더하면 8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b의 값은요. p의 2배다 그랬으니까 요놈의 2배 하면 마이너스 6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어라, 이거 봐라. 8하고 6. 여기가 왜 마이너스 6이 나왔을까? 선생님 계산 잘못했나요? 자, 한번 살펴보죠. 자, b라는 놈이, 아, 여기가 마이너스 b죠? 그죠? 그냥 b가 아니라 마이너스 b였죠. 자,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가 됩니까? 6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a 곱하기 b는, a 곱하기 b는, a 곱하기 b는 역시 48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전부 다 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 진단평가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다음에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을 때 그랬습니다. 무수히 많다. 자, 이게 무슨 뜻입니까? 바로 부정이다 라는 뜻이죠. 부정, 부정. 결국은 세 식이 동일함을 나타내는데, 자, 일단은 미지수가 3개고 그 다음에 전부 다 각각의 문자가 갖는 것이 1차이기 때문에 3원 2차 연립방정식입니다. 문자를 계속 죽여줘서 1차를 만들었을 때 0x는 0꼴, 0y는 0꼴, 0z는 0꼴 요거 만들어 달라는 뜻입니다. 일단은 하나하나씩 없애야 되겠죠. 자, 그래서 x를 선생님이 한번 죽여볼게요. 그러면 여기도 p배, 여기도 p배 해야 되니까 일단 써볼게요. 선생님이 p, x 플러스 여기는 쓸 게 없죠. y 플러스 z는 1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p배 하게 되면요. px 플러스 p제곱 y가 되죠. p제곱 y, 그 다음에 플러스 pz. 자, 요 놈은 p가 되겠네요. 그 다음 세 번째 식입니다. 역시 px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py, 그 다음에 플러스 p제곱 z죠. 요 놈이 역시 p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x를 없애서 현재 미지수가 3개인데 미지수가 2개인 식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럼 x 없애려면 여기서 여기 빼야 되겠죠. 여기서 여기 뺄까요? 자, 여기서 여기를 뺍시다. 이렇게 빼주게 되면 어떤 식 나옵니까? P제곱 마이너스 1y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p 마이너스 1z가 되죠. 자, 요 놈이 p 마이너스 1이다. p 마이너스 1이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 여기도 정리해야 되겠죠? 여기는 여기서 여기를 빼서 정리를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p제곱 y에서 py를 빼는 거니까 여기는 p제곱 마이너스 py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p마 p제곱이 되겠죠. p마 p제곱, p마 p제곱. 자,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z가 붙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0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됩니까? 자, 요게 0이니까 요거 간단히 할 수 있죠. 얘는요, 지금 p를 바깥으로 뽑아내면요. P를 바깥으로 뽑아내면 여기는 p-1이고 여기는 1마 p가 되죠. 근데 p가 있다 하더라도 어차피 여기 0이니까 p는 상수니까 지워버릴 수가 있죠. 그죠? 요거 뭐가 됩니까? 얘는 결국은 p-1y가 되겠고요. 플러스 얘는 1마 p z가 되겠죠. 요 놈은 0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로 요 식과 요 식을 가지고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요 놈은 어떻게 할 거냐? 요 놈은요, 요 놈은요, 요 놈은요. 여기가 1마 p, p, 1마 p.
요놈하고요. 여기가 p-1을 다 갖고 있네요. 그죠? p-1 맞춰줘야 되죠, 일단. 요놈하고 요놈하고 y의 계수나 z의 계수를 하나 맞춰줘야 되죠. 그러면 요놈은 어떻게 할 거냐? 그냥 둘이 더해버리면 되죠. 그죠? 여기가 p-1하고 여기는 1마 p니까 얘네 둘을 더해버리면 되네요. 이렇게 더해버리게 되면 요거 정리되죠. p제곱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p-1이 됩니다. 여기랑 여기를 더했으니까 p제곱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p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고요. 요 놈에 y가 붙죠. 그 다음에 더했으니까 p-1이 되겠네요. 뭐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자, 그러면 결국은 얘가 간단히 하게 되면요. 요게 지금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 p제곱 마이너스니까 p-1 p 1이거든요. 그죠? p-1 p 1 p-1 p 1 이렇게 되고요. 뒤에 지금 p-1이 이렇게 붙은 형태잖아요. 그죠? p-1이 쭉 빠져나오면 p 1에 풀 1이니까 p 2가 되겠죠. p 2. 여기에 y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우변에는 지금 p-1이 이렇게 붙어있는 형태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것이 0x는 0꼴이 되기 위한 값 그랬죠? 바로 여기가 0, 그 다음에 곱하기 y가 돼 있죠? 그 다음에 이쪽도 0이 되기 위한 값, 바로 p가 얼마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까? 상수 p의 값은 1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부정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의 문제 보도록 하지요. 자, 3번입니다. X에 대한 두 2차 방정식이 공통인 실근 x는 알파를 가질 때 알파 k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이거 봐라. X가 알파를 갖는답니다. 그러면 x에다 알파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되잖아. 알파 제곱 마이너스 k 알파 플러스 6은 0입니다. 그죠? 두 번째 식은요. 알파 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알파 그 다음에 플러스 3배의 k 플러스 3. 자, 요 놈은 0. 자, 요게 성립한답니다. 근데 공통인 실근을 갖는다라고 그랬으니까 빨리 실근을 찾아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걸 더해서 해결 볼 수도 있고 빼서 해결 볼 수도 있고 곱해서 해결 볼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차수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동일할 때는 빨리 차수를 낮추는 게 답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 빼버리면 해결이 되겠네요. 빼봅시다. 자, 그러면 요식에서 요식을 빼도 그 안에는 역시 최대 공약수 숨어 있으니까 공통근도 숨어 있는 거죠. 그쵸? 자, 빼버리면 알파 제곱은 이렇게 사라지게 되겠고요.
자, 여기서 여기 빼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플러스로 바뀌게 되죠. 그죠? 플러스 2k니까 k로 바뀌겠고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1이 되겠죠. k 플러스 1, 그 다음에 알파가 되겠고, 자, 뒤에 거는 여기서 여기 뺀 거래요. 그러면 플러스 6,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9가 되는 거죠. 빼는 거니까 는 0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요런 식이 되네요. 는 0, 는 0. 자, 정리하면요. 자, k 플러스 1, 알파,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3이 빠져나오면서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3이니까 k 플러스 1이 되죠. 이렇게. 이퀄 0입니다. 자, 그러면 인수분해 되죠? k 플러스 1과 알파 마이너스 3은 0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성립하기 위한 조건 두 가지 나오죠. k가 얼마이든지 마이너스 1이든지, 즉, 그 다음에 알파가 3이든지 둘 중에 하나의 조건 중에서 성립하는 조건이 나타나겠네요. 자, 먼저 k가 마이너스 1일 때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면 위의 식이 어떻게 되느냐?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 플러스 6은 0이에요. 그죠? 자, 이렇게 된다라고 그랬는데 요 놈은 가만히 보면 어떻게 됩니까? 실근을 갖지 않죠. 실근을 갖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판별식이 1마 24잖아요. 그러니까 음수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판별식 D는 0보다 작기 때문에. 그죠? 그런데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고 싶은 건 바로 실근 x는 알파라고 한 거잖아요. 그러면 실근은 여기서 나온다는 얘기니까 알파의 값 튀어나왔습니다. 바로 알파는 누구다? 3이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요게 바로 알파 실근이 되니까 알파가 3일 때 이제 K값 찾아주면 되는 거거든요. 첫 번째 식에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알파가 3일 때, 그러니까 첫 번째 식에 알파에다가 3을 집어넣어버리면 K값 나오겠죠. 그러면 3, 3은 9, 마이너스 3K 플러스 6은 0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 3K 넘어가면 15가 되니까 K는 얼마가 된다? 바로 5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5, 3, 15. 그죠? 자, 이렇게 해서 K값도 구했습니다. 자, 이제 구하라는 거 한번 정리해 볼까요? 뭘 구하랍니까? 바로 알파 K다 그랬어요. 알파 K. 알파 K. 즉 3과 5를 곱한 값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정답은 3, 5, 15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몇 번입니까? 5번이 정답이네요. 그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보러 가죠. 자, 이 공통근 문제는 바로 빼서 해결 보는 게 답이죠. 물론 더 해야 될 때도 있긴 있습니다. 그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빼서 빨리 차수를 낮춰줘서 정리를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다음 문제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부정방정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xy의 순서쌍 x, y의 개수를 구하라. 자, 무슨 수라고 그래요? 자연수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자연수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자연수인 순서쌍을 이제 찾으러 가는데, 고민하지 마십시오. 이거 눈으로 쳐다보고만 있다고 나오지 않습니다. 그죠? 등호가 있는 분수식이에요. 그러면 빨리 분모 없애고 시작해야 되겠죠? 그러면 분모의 최소 공배수 5xy를 곱하게 되면 5배의 x 플러스 5배의 y는 뭐가 됩니까? 5xy 곱했으니까 xy가 되죠. 자, 그러면 이거 부정방정식의 형태로 만들어주는 거잖아. 자연수일 때는 부정방정식의 형태. 어떻게 만든다? 바로 1차식, 1차식은 상수 k꼴로 바꾼다 그랬죠. 그죠? 여기 1차, 여기 1차. 자, 이렇게 해서 바로 형태를 잡아주는 거죠. 자, 정리를 해보면요. 자, 이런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넘기면 이렇게 되죠. xy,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5y는 0이에요. 자, 이제 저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앞에 두 개의 공통인수를 뽑아내는 거죠. x를 뽑아내게 되면 y 마이너스 5가 남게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뒤에 거는 5를 빼내게 되는데요. 여기에 y 마이너스 5를 이렇게 만들어 보면요. 자, 우변이 이제 나오게 되죠. 없던 게 갑자기 생겼어요. 얼마만큼 생겼냐면 요놈과 요놈의 곱만큼이 생겼죠. 그죠? 그러니까 좌변에는 지금 25라는 게 없는데 생겨버렸잖아. 그러니까 우변에 25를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요 식을 가지고 이제 정리를 들어가줘야 되겠죠. 자, 요거 인수분해하게 되면 x-5, 그 다음에 y-5가 되겠고, 요 놈이 25가 되게 하는 순서쌍들을 생각을 하라는 뜻입니다. 그죠? 자, 일단은 나오게 되는 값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25의 약수는 1하고 25를 곱할 때하고 5하고 5 곱할 때가 있죠. 그죠? 그러면 1하고 25. 자, 그 다음에 5하고 5. 자, 이 두 가지 형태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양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음수도 있겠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5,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자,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문제의 조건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바로 자연수다라고 했죠. 자연수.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x, y는 반드시 자연수가 나와줘야 돼요. 그러면 이 형태는 지금 어떻게 나오느냐? 얘가 x가 6이 돼줘야 되고요. y는 얼마가 됩니까? 30이 되죠. 그러니까 6,30이 나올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누가 나옵니까? 6,6이 나오게 되죠. 무슨 6,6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예. 이거 봉창 두드리는 소리. 5가 나오려면 10이죠. 10. 10,10이 나오게 되죠. 그죠? 그래서 둘 다 자연수가 맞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1 나오려면 여기가 얼마 돼야 돼요? 마이너스 1 나오려면 x는 4죠. 마이너스 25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 마이너스 25 나오려면 마이너스 얼마가, 마이너스 20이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음수가 나오게 됩니다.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나오려면 이거 xy가 0이죠. 그죠? 그래서 요 두 가지 경우에서는 나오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정답이 두 가지냐? 아니죠. 얘는 순서가 바뀌어도 똑같지만 얘는 순서가 바뀌면 다른 놈이 되죠. 그래서 요 놈은 지금 25 곱하기 1도 있는 거니까 30,6이 하나 더 있죠. 이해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총 몇 가지라는 거 알 수 있냐면요. 세 가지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늘의 마지막 다섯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연립방정식의 활용. 넓이가 6제곱미터, 8제곱미터, 12제곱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스테인레스 판을 갖다가 각각 두 장씩 사용해서 직육면체 모양의 물탱크를 만들어요. 어떻게 한다는 얘기죠? 위아래 같게 만들고, 양옆에 같게 만들고, 그 다음에 앞뒤 같게 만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모양 나오겠네. 직육면체. 자, 이런 모양의 직육면체, 요거를 스테인레스 판으로 이렇게 만든답니다. 이렇게 만든다는 뜻이에요. 자, 그랬을 때 각각의 넓이가 6, 넓이가 6. 그러니까 여기를 6이라고 해볼까요? 여기를 6, 이렇게. 그 다음에, 8, 12. 요 윗면이 더 작다고 하면 여기가 8, 8, 이렇게. 그 다음에 앞면이 12, 12, 이렇게 된다고 한답니다. 그죠? 자, 이때, 이 스테인레스 판을 각각 두 장씩 사용해서 직육면체 모양의 물탱크를 만들었다. 이 물탱크에 가득 채워진 물을 하루에 1세제곱미터씩 사용할 때 며칠 동안 물을 사용할 수 있겠는가 그랬죠. 그죠? 자, 구해봅시다. 이거 봐라. 그러면은 직사각형 모양의 스테인레스 판을 각각 두 장씩 사용한다라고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 요 넓이가 6이고 요 넓이가 8이고 요 넓이가 12다 그랬어요. 그쵸? 자, 이거는 사실은 이렇게 찍는 방법도 있어요. 루트 6, 루트 8, 루트 12를 전부 다 곱해버리면 되죠. 그렇게 해도 되는데, 자, 여기서는 일단 A, B, C를 변의 길이를 좀 잡아보도록 하죠. A, 그 다음에 A, 여기가 B, 그 다음에 C가 여기, 이렇게 잡아보면요. 각각의 넓이들을 정리할 수 있죠. 그러니까 A 곱하기 B는요, 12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B 곱하기 C, B 곱하기 C는 8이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C 곱하기 A죠. C 곱하기 A가 6이다. 바로 요걸 연립해서 ABC를 구해내면 우리가 부피를 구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요 놈은 어떻게 해결하기로 했죠? 바로 전부 다 동계수꼴이니까 곱해서 해결 보는 거죠. 곱해서. 그러면 A 2개, B 2개, C 2개잖아요. 그러면 ABC가 몇 개씩 생겨요? 2개씩 생겨납니다. 이렇게. ABC가 2개씩 생겨나면 요 놈은 누구냐? 얘네들을 다 곱하면 얘가 3, 4, 12. 그러니까 2가 2개 곱하기 3에다가 그 다음에 8이죠. 그러면 2가 3개입니다. 그 다음에 6이죠. 2 곱하기 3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럼 요거 간단히 하면 어떻게 되느냐. 2가 6개입니다. 2가 6개. 그 다음에 3이 2개죠. 자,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쵸? 자, 그러면 결국은 요게 이제 2개 2개로 찢어져야 돼요. 이 6개가 어떤 식으로 찢어져야 2개 2개로 찢어지느냐. A, B, C가. 요거를 계산을 해보죠. 뭐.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요게 지금 제곱으로 나타내면 2의 6제곱은요. 2의 3제곱의 제곱이죠. 그러면 8이거든요. 8, 3, 24의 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24의 제곱. 자, 그러면 ABC의 값 이제 구할 수 있죠. ABC라는 것은 얼마냐? 24. 그 다음에 제곱 제곱이니까 또는 마이너스 24인데 길이에는 음수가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버려야죠. 그러니까 ABC는 24라는 거 알 수가 있네요. 자, 요걸 이용해서 이제 ABC 값을 정해주면 되겠는데 A랑 B를 곱해서 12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곱해서 12니까 C 값 튀어나오죠? 그죠? 그래서 C는 얼마? 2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BC 곱해서 8이라고 했으니까 BC 곱해서 8. 그러면 A는 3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자, 이제는 B값 남았습니다. 자, A에다 3 집어넣으면 되겠죠. B는 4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저 직육면체의 넓이 S, 부피 S. 부피 S는 어떻게 되냐면 A와 B와 C를 몽땅 곱한 것이 되겠죠. 그러니까 4, 32, 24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전체 부피가 24세제곱미터라는 얘기인데, 자, 그랬을 때 이 채워진 물을 하루에 1세제곱미터씩 쓴대요. 그러면 바로 20 며칠 동안 4일 동안 물을 쓰면 바로 물을 전부 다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죠? 정답 몇 번입니까? 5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지금까지 선생님과 오늘 방정식 두 번째 파트에 대해서 진단평가 문제들 쭉 풀어봤습니다. 자, 고차 방정식 문제 다루는 요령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연립방정식 형태들, 부정과 불능의 형태에 나오고 있다는 것도 느껴지시죠? 자, 그 다음에 부정방정식도 보이고요. 연립방정식에서 곱의 형태, 그죠? 곱의 형태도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심도 깊은 문제들로 구성이 된 대표 문제와 유제 문제 역시 풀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복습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